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새날을 주시고 이 새벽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루의 삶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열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330장입니다. 330장. 통일찬송가는 370장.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잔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며 <clears throat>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은에 비킨 벽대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오늘 고린도후서 4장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12절까지, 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12절까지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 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주님 은혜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린도후서를 우리가 읽고 있죠. 고린도 교회에 보낸 여러 번의 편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우리에게 전해지는 이 편지는 두 개가 있고, 먼저 쓴 편지가 고린도 전서, 나중에 시간적으로 한 6개월 정도 뒤에 쓰여진 것으로 보통 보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고린도 전서는 굉장히 그 교회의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조목조목 이제 답을 주면서 보낸 편지라고 한다면, 고린도 후서는 주로 고린도 교회 내에 퍼지고 있는 반바울 정서, 사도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듣고 사도가 급히 써서 보낸 편지가 이 고린도 후서이기 때문에 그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신의 입장을 변호하기도 하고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해명을 해주기도 하고 설명을 해주기도 하고 또 자기 속에 있는 답답한 심정을 토로하기도 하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고린도 후서라는 책을 쓰는 사도 바울의 심경이 느껴지죠. 자기가 목숨을 걸고 가서 고린도라는 이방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말하자면 선교사로 정말 복음의 불모지에 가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교회가 이루어지고 거기서 한 상당히 오랜 기간 한 1년 6개월 정도를 머물면서 이제 수고한 결과 고린도 교회라는 하나님의 교회가 이제 이방 땅에 세워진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서 이제 또 다른 선교지로 왔는데 거기서 들려오는 소식이 처음에는 수많은 교회 그냥 문제들 편지를 한번 써서 보냈더니 그 다음에 들려오는 소식이 뭐냐면 이 사람은 사도도 아니다. 이 사람은 엉터리다. 누가 가서 그런 일을 했냐면은 유대인들 몇 사람이 간 거예요. 거기 가가지고 반 바울 정서를 교회 내에 퍼뜨린 겁니다. 교회 내에 퍼뜨리니까 사람들이 들을 때 그럴듯 하거든요. 이 전체 교인이 다 바울에게 등을 돌린 건 아니고 그 중에 일부가 이제 등을 돌렸는데 이 등을 돌린 사람들의 목소리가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교회 내에서 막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고 그 소식을 들은 바울은 너무 속상하죠. 그러니까 이제 디도라는 사람에게 이제 편지를 써서 보낸 게 고린도 후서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이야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죠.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오해는 풀어줘야 되겠고 그다음에 잘못 알고 있는 거는 가르쳐야 되겠고. 그래서 이 고린도 후서는 보통 말하기를 사도 바울의 가장 개인적인 심경이 많이 드러나 있는 그런 편지다. 사도 바울이 쓴 편지들이 많잖아요. 로마서를 필두로 해서 갈라디아서니 고린도 전후서, 또 에베소서, 빌레몬서, 빌립보서, 디모데 전후서 이런 여러 가지 서신들 중에서 가장 감정적인 또는 감성적인 그런 편지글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곰곰이 들여다보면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죠. 성도들이 유대인들에게 미혹되어 사도를 부인하기 때문에 첫째로는 자기가 사도됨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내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어떤 사역을 하느냐 할 때 오늘 말씀이 자기의 사역에 대한 중심, 말하자면은 그 핵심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1절에 보면 내가 낙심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대들이 그런다고 한다고 해서 나는 사실 실망하거나 좌절하지는 않는다. 그런 이야기, 자기 심정을 토로한 것이고요. 왜 그러냐면 2절에 보니까 오직 진리를 전했을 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여기 어떤 의미가 들어있습니까? 사실 그 뿌리는 사람이 그 결과까지 다 조절하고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전도가 그렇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했는데 사실 전하는 것은 나의 일이지만 그 사람에게서 복음이 열매를 맺는 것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실 일이고, 또 사람으로 본다면 그 사람의 일입니다. 내가 전한 우리 속담에 평양감사도 자기가 싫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복음을 전해줬지만 본인이 안 받아들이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도 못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지만 성령님은 사람을 개조하지 않습니다. 다만 계속해서 동기를 부여하시는 거죠. 낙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할 일은 한 것이다. 이제 진리를 전한 것이죠. 2절에 보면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오직 진리만을 전했다. 진리의 복음을 전한 것이고요. 만약에 이러한 복음이 어떤 사람에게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3절에 보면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그건 자기 문제라는 거죠. 복음을 전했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전도하실 때 혹시 뭐 안 될까 봐 너무 그것이 어떤 두려움이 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나의 책임이 아니에요. 그래서 에스겔서에 보면은 이제 파수꾼의 이야기가 나오죠. 파수꾼. 파수꾼은 뭐냐면은 적이 오는가 안 오는가 딱 봤다가 적이 딱 온다 그러면 옛날 같으면 이제 봉화 쫙 불을 올리면은 산에서 산봉우리로 착착착착 해가지고 이제 왜군이 쳐들어온다 하면은 이제 그게 이제 서울까지 그냥 쫙 전해지는 게 빨리 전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봉화를 올리는 거, 그것이 파수꾼의 책임이지 오는 적을 물리치는 거는 파수꾼의 책임이 아니에요. 파수꾼의 책임은 그저 전하면 되는 거예요. 적이 쳐들어오고 있다 알리면 되는 거예요. 당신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지금 있기에 전해드립니다. 이제 이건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 우리의 복음이 가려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이것은 그 사람의 문제라는 것이고, 고린도 교회에 와서 문제 일으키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사실은 자기가 망하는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나는 오직 그리스도가 주 되심을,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전하고 있을 뿐이다 라는 자기 심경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7절 이하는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나는 질그릇 같은 존재다라는 이야기는 참 볼품없는 것. 사도 바울이 그 외모나 이런 면에서는 그렇게 썩 탁월한 면이 없었다고 그러죠. 아볼로는 인물도 좋고 아주 언변도 좋고 그런 반면에 사도 바울은 굉장히 좀 외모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그렇게 뛰어나 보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연약한 질그릇 같은 존재이지만 그러나 보배를 품고 있는 존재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포장은 시원치 않지만 그 속에 엄청난 것이 담겨 있다 그러면 그 자체로 그게 얼마나 소중한 것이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 자신은 별 볼 일 없는 참 연약한 볼품없는 그런 존재에 불과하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그 보화를 전하고 있는 존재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러므로 사방으로 8절에 보니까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들임을 당해도 망하지 않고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이 끊이지 않고 있으나 그러나 그게 의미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질그릇 같은 존재인데 그러나 보배를 품고 있다는 것은 그 질그릇이 보배로 인해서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 받아 쓰임받고 있으면은 그러면은 나의 강함은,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면 그것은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주의 일을 하는 이들의 어쩌면은 마지막 최후의 어떤 보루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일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주시고 권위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그것에 대한 믿음, 그리고 일종의 자부심, 그런 것들이 이제 능력이 되는 거죠. 교회는 사실 힘이 없습니다. 교회는 능력도 없습니다. 교회는 물리적으로 어떤 총칼을 들고 싸울 수 있는 힘도 없고, 그러니까 교회 역사 속에 십자군 같은 교회가 총칼을 들고 싸운 것은 그거는 교회의 제대로 된 모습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큰 범죄 중에 하나로 언급되는 것이 중세 십자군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힘으로 맞설 수 있는 그런 공동체도 아니고 그런 주체도 아닙니다. 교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만큼 또 강한 곳이 없습니다. 그 강력한 제국 로마가 교회를 그렇게 짓밟았어도 결국은 로마를 정복한 것이 교회입니다. 결국 모든 이들이 기독교 국가가 되지 않았습니까? 모든 이들이 그리스도의 명목상이라도 백성으로 변화된 것이 교회의 어떤 힘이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그 무엇으로도 꺾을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힘으로 누를 수도 없고, 그리고 다른 어떤 것들이 해치지 못합니다. 진리의 복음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이들이 정말 가장 강한 것은 그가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에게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무슨 힘이 있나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오직 한 가지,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 때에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난다는 그 담대함, 그것밖에 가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와 같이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후서를 읽어가면서 사도는 많은 아픔을 겪지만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며 또 주님의 은혜들을 중심에 담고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런 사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듣습니다. 저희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도 이와 같이 참으로 쉽지 않은 그런 세상이지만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힘을 내어 복된 하루를 살아가려 합니다. 성령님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약속의 말씀 주셨기에 오늘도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저희들에게 은혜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요. 여러분의 모든 소원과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코로나 시국, 그리고 우리 교회와 나라와 이 민족과 또 지구촌의 평화와 그리고 여름 행사 교회 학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아픈 분들에 대한 기도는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여러 가지 이런 기도 제목을 담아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